문서 송부 촉탁은 법적 절차에서 법원이 관련된 문서 또는 자료를 보유하고 있는 기관에 대해 해당 문서를 법원으로 송부해 줄 것을 요청하는 절차를 말합니다. 주로 다음과 같은 경우에 활용됩니다. 증거 확보 소송에서 중요한 증거 자료가 특정 기관에 보관되어 있는 경우, 공공문서 요청 병원, 은행, 공공기관 등에서 보유한 기록이나 자료가 필요한 경우, 기관 간 협조 요청 행정기관이나 사법기관이 다른 기관에 자료 송부를 요청하는 경우. 절차. 신청인은 송부촉탁 신청서를 작성해 법원에 제출합니다. 법원은 해당 신청을 검토하고 적합하다고 판단하면 송부촉탁장을 발부합니다. 해당 기관은 송부촉탁장을 근거로 요청받은 문서를 법원에 송부합니다. 이 절차는 민사, 형사, 행정 등 다양한 소송에서 활용되며 문서가 소송에서 중요한 증거로 쓰이는 경우 필수적입니다.